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공방입니다. 어, 오늘도 분갈이를 하려고 러우를 데리고 나왔어요. 러우도 일 년이 됐네요. 너무 예쁘죠? 요즘에 그 생장등 밑에서 얼마나 예뻐졌는지 요 자구들 좀 보세요. 여기도 빨갛빨갛하게 굉장히 많거든요. 이게, 이게 사올 때도 그랬는데 이게 조그만 애들이 죽지 않더라고요. 다행히도. 어휴, 얘가 이렇게 점점 벌어져요. 이게 처음엔 안 그랬는데 점점점 벌어져 가지고, 그래서 오늘도 여기다 그냥 심을 건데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대각으로 심어야 될까 봐요. 대각선으로. 그래야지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화분에다 그냥 심을 거거든요. 한번 뽑아, 뽑아 볼 건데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해요. 어떨까 싶은데 묵은 애들 뽑을 때 약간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묵은 애들 뿌리가 안 좋거나 그랬던 적이 있어서 좀 그런 게 있어요. 조심하게. 이것도 항상 분갈이 할 때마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분갈이를 해야 되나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안 하면 이게 안 돼요. 벌써 딱딱해졌어요. 흙이. 이게 딱딱해요. 이렇게 흙이. 이게 이러면 물을 안 먹거든요. 물을 못 먹죠. 흙도 단단해지고 뿌리도 꽉 차서 자구가 많이 달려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자구가 많아서. 이거 너무 잘 데려와 가지고 이게 모란장에서 사온 건데, 음, 너무 예쁜 애를 데려왔어요. 뽑기가 쉽진 않아요. 뽑기가 아주 쉽진 않아요. 보니까. 어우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조심해서 음, 뽑았어요. 잘. 잘 뽑고 흙은 쏟아 놓고 여기다 그냥 심어야 되니까 흙을, 흙이 뿌리가, 뿌리가 퍼져 있어서 한 방에 그냥 확 쏟아지네요. 여기다가 깔망을 깔아진 거니까 여기다 그냥 심고, 이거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러우. 제가 이발도 해줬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밑에가 가려가지고 이 자구들이 좀 안 크는 것 같아서 제가 이발을 해줬어요. 목대가 이렇게 꿀벅지예요. 꿀벅지.
너무 멋있죠? 이것도 제가 아끼는 애 중에 하나거든요. 이게 자기가 키우는 거는 다 이쁘니까 뭐 하기는, 그죠? 어느 것 하나 안 이쁜 애가 없죠. 그러니까 다육맘들이 오죽하면은 어, 애라고 표현을 하겠어요. 그죠? 다육이한테 <laughs> 자식 같은 존재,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이렇게 털어주고 심어줘 볼게요. 뿌리가 밑으로 화분 속에 다 잘려 있어서 여기에는 뿌리가 몇 개 붙어 다니진 않았어요. 화분 속에 양쪽으로 다 갈라져 있었어요. 굉장하죠, 뿌리가. 와, 진짜 멋있어요, 멋있어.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앞에 얼굴. 이게 분지, 처음부터 분지했던 아이예요. 근데 이게 점점 커져가지고 얘가 동그랗게 더 벌어지는 거죠. 이렇게. 요 자구들 보이시나요? 자구가 빨갛게 잔뜩 달렸어요. 그래서 요게 제일 세 개가 큰 애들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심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대각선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V자로 벌어졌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심어줄 거예요. 이것도 배수층은 난석으로, 화분이 무거운 관계로 난석으로 배수층을 했어요. 푸, 먼지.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, 이 자구들이 있기 때문에 거의 똑같은, 똑같은 목대 높이로 나와야 돼요. 자구 때문에 깊이 들어가면 안 되고, 이 정도 흙을 넣어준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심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야, 어, 거리대 나갔을 적에 대각선이 날까요? 이렇게가 날까요? 또 갈등 생기네 뽑았더니 이번엔 대각선으로 한번 심어줘 볼게요. 그래야 크는 것도 또 클 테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한번 넣어줘 볼게요. 자구를 안 다치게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넣, 넣어주고 대각선으로 됐죠. 그 다음에 이쪽도 대각선으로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자구를 안 묻히게 안 다치게 속으로 들어가도 안 되고 조심조심. 괜찮죠? 대각선으로 심어졌어도. 이제 자구를 하나도 안 묻히겠어요. 여기도 있는데 안 묻히게 여기가 하나 있고, 이제 마사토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자구들 하나도 안 다치게 했어요. 이쪽에도 요 밑에도 <clears throat> 여기도 하나가 또 있어요. 이렇게 오래 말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목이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서 목이 또 거기다 또 먼지가 나면은 또 여기 조금 휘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마사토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지탱해지게, 이게 지탱할 수 있게 마사토를 여기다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마사토가 잡아지게. 조심조심 하는 게 표시가 나죠. 제가 엄청 조심하는 게 조심조심해서, 자구가 많으니까 또 그래, 자구가 안 다치게 하려니까 또 조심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손가락으로 잘 조심해서 자구 하나도 안 다치고 잘 심어졌어요. 가운데도 좀 덮어지고, 여기 적심한 자리, 적심한 자리도 덮어줘야지 이쁘니까, 그죠? 여기를 옆으로 기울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여기를 중립마사토로 더 많이 넣어줬어요. 이 속에 기울어지는 것 같아서 좀 더 많이 넣어줬답니다. 됐습니다. 잘 심어졌어요. 아주 예쁘게. 와, 대각선으로 심었다고 했는데 약간 삐뚤어진 것 같아요. 약간 돌아가야 되는데, 이렇게 조금 돌아가야 되는데 인위적으로 심고서 돌리면은 조금 돌아, 돌아가야 되는데 약간 완전 대각선으로 안 심어지고 어쨌든 이렇게 심어졌어요. 어우, 너무 예쁘네요. 그래서 화분 걸이대 내놓을 때 이렇게 내놔야죠. 어쨌든 옆에 건드려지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이렇게 심어졌습니다. 와, 진짜 예쁘죠? 와, 이렇게 예뻐요. 우리 집 러우입니다. 제가 아끼는 러우 대각선으로 심어졌어요. 이렇게 심어졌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여러분 감사합니다.